모양이 비슷하냐면 잎 크기가 다르다는 거예요. 일 번은 엽맥 시비를 해서 잎이 생장적 성장판이 닫히기 전에 계속 키웠다는 거예요. 엽맥이 굳기 전에. 엽채도 똑같아요. 요 시기에 이 부분에 먹이면 돌아가는 과정에서 엽 바로 커요. 유동시술 마늘은 에, 바로 먹고 바로 큰다는 거예요. 여기서 오지 않아도 지 스스로 행동하는 거예요. 생장쪽이 열려있을 때 흡수를 시키면 그 자리에서 바로 자라요. 그러면 꽃핀 자리의 잎의 크기는 중간에 있는 잎의 크기와 이 두 잎의 크기는 상반되게 감의 횡넓이에 해당합니다. 횡이라는 거예요. 높이는 다시 잎의 두께와 가지 굵기에 해당합니다. 잎의 크기는 횡방향이 멀리 자라는 종에서는 넓이가 먼저 자랍니다. 우리가 단감, 딸기, 백합과, 양파, 마늘, 부추 이런 그 백합과 중에서는 맨 마지막 지금 나오는 요 맨 마지막 조그만 잎의 크기가 안에 인편을 싸는, 마늘을 싸는 마지막 잎이 되겠죠. 그 잎의 크기가 마늘 구의 넓이에 해당합니다. 그러면 얘를 뜯어가지고 그때 조사하면 이미 늦겠죠. 그러면 아래에 있는 노엽을 보면 비료량을 알 수 있다. 근데 요들은 알 수가 있는데 이 나무들은 뿌리에 뭐가 들어있는지 대책이 없어요. 뿌리가 태어나지 않고 뿌리가 안 태어나는 나무를 갖다가 어떻게 뭐 뭘 할 바라보고 있으면 농사 끝나요. 훅 끝나버려요. 왜? 요 동작들이 안 일어난 나무를 우리가 농사 잘 지으면 농사 잘 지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일 번 공식에 해당하려면 잎이 태어날 때 목맥 시기부터 해가지고 영양을 공급하면 눈이 커져서 나오는 힘이 달라요. 피부를 끌먹고 맹물 몸통에 뿌려주면 힘이 강하게 나옵니다. 그런데 잎이 태어났을 때 힘줄, 힘줄이 굳기 전에, 힘줄이 딱딱하기 전에 영양을 다시 흡수시키면 이, 이 종에 대해서는 이 잎이 다시 오므려요. 오므리다가 펴졌다 동작을 몇 번 시키면 이게 많이 커요.
그렇게 오므렸다가 폈다 했을 때 보면 이 잎이 물결 무늬가 생겨요. 그거는 세포가 확장됐다는 거예요. 그 부위에 물결 무늬가 생겨요. 잎 자체에서. 어, 마늘은 엽면 시비에서 잘 표가 안 납니다. 양파 같은 경우에는 엽면 시비를 하면 구부러져요. 딱딱 마디게 생겨요. 개마디처럼. 왜 이게 생기냐면 요 시기에 영양이 흡수됐다는 거예요. 그럼 저 상태를 더 정밀도를 높이면 더 흡수가 많이 된다는 거예요. 시간과 단축할 수 있다. 그런데 이 잎이 태어나는 크기에 해당하고 이 나무 껍질이, 이 나무의 성체의 껍질이 생기면 돌아가는 관이 생긴 거예요. 돌아가는 관. 그러면 돌아가는 관이 생겼을 때는 잎에다가 영향을 줘서 잎의 두께를 수축해줘야만이 잎 자라면서 두께를 동시에 간다는 거예요. 그러면 잎 두께는 내려가서 뿌리에 영향을 줘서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나무 중심으로. 그러면 다시 지가 공급을 받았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잎이 태어났을 때 가만 두고 있다고 올달 돼서 이제 약 좀 쳐야지 가면 이미 성장을 멈춰. 잎의 크기는 이미 굳어가지고 안 자라고 가지도 붙여버리고 그 시간 까먹은 만큼 누가 굶었어요? 뿌리가 굶는다는 거예요. 뿌리가 굶는 나무가 어떻게 빨리 움직이겠습니까? 또 아이러니한 시간이 또 빠지겠죠. 미궁에 또 빠져요. 그러면 이 나무가 태어났을 때 이 아주 작은 모엽부터 키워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 불완전 본엽 작은 것들도 영양을 먹는 순간에 자기가 생장점이 살아있을 때 움직여야 돼요. 더 큰다는 거예요. 더 키울 수 있다는 거예요. 일 번 공식에서 잎의 크기를 영향을 계속 횟수에 비례하면 이렇게 바뀌어요. 잎이 두께가 두꺼워지는 순간에 상부시에서 떨어 들고 더 두꺼워지면 잎 속에 영양을 치우고 가지 속에 영양을 치우고 더 가지 속에 영양을 치우면 내려가는 관을 확보하는 거예요. 껍질에 있는 내, 껍질로 통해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껍질과 나무 살 사이를 살을 끼워요. 많이 이동하기 위해서. 그러면 나무 굵어지겠죠. 그 굵어지는 힘은 어디, 압력이 어디에 미쳐요? 횡이 먼저 결정되기 때문에 종방향으로 자라요. 잎이 멈췄기 때문에. 그러면 알기라든지 간이라든지 잎의 각가가 잎이 말라 죽지 않은 상황이라면 이 마늘이 횡은 적었더라도 후기에 잎이 말라 죽지 않으면 또 굶어 죽지 않는다면 종방이 더 큽니다.
꿈이 이해됩니까? 예. 그 이런 종, 종은 차후 문제죠. 횡은 횡일 뿐이고 종방향이 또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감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번 공식을 보면 잎의 센티미터가 작고 이건 왜 작느냐? 영양 공급은 안 하고 감전정에서는 강하게 잘라놓으면 뿌리에 늦게 힘이 나오겠죠. 잎 크는 시기 뒤에 영양이 올라왔다. 그죠? 그러면 잎 센티미터가 적고 요거는 십 센티미터, 이거는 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요거는 이십 센티미터. 그러면 오 센티미터 부분만큼 횡이 적다는 거죠. 횡이 적은 감들은 꽃, 꽃이 빨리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꽃 핀 부위에 옆에서 감꽃이 썩고 쭉 빠져나오면서 상처가 나요. 삐부분 발생한다는 거예요. 가지. 오염가 발생합니다. 그 꽃이 천천히 빠져나오면서 싱거요. 근데 엽면 시비를 두세 번 해버리면 잎이 쭉 크면서 꽃이 말라지고 다 터져버려요. 그러면 옆구리에 줄 꺼임이 없어져요. 그렇게 이거는 뿌리의 힘이 강해서 이렇게 바뀐 거예요. 그럼 잎 센티미터 작고 이 감은 넓이는 작고 높이가 큰 감. 이렇게 이 번이 형성되고 이 번은 높이는 높으나 넓이가 작겠죠. 요 잎의 크기가 작았기 때문에 넓이가 작다는 겁니다. 잎 센티미터 작죠. 그 다음에 삼 번은 일 번과 같이 잎의 센티미터는 크나 십오 센티미터, 이십오 센티미터라면 잎의 센티미터는 크나 감의 과실의 넓이는 넓으나 높이가 없는 거예요. 이건 잎이 크기는 컸으나 영양이 뚝 떨어지면서 어떤 원인에서 떨어지면서 잎 폭이 길이는 기나 폭이 작아지겠죠. 넓이는 넓으나 높이가 없어요. 가지가 가늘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가 문제겠습니까? 뿌리가 문제겠죠. 안 민다는 거겠죠. 얘를 보고 진단을 한다면 얘는 뿌리에서 민력이 없다. 그러면 우리가 이 마늘에 비하면 지금 잘 태어났는데 지금부터 아랫잎이 노란 줄이 꺼이고 힘이 떨어진다면 키운 거 납작해집니다. 작년도 같이 비가 많이 왔을 때 마늘 같은 경우 납작해지겠죠. 후반기에 비가 와가지고 이동을 많이 시켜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잎이 금방 말라져요. 마늘이 좀 더 가면 몇 장 죽고 나면 그때 힘이 뚝 떨어져요. 단감은 전년도 같은 경우에는 봄비가 잦으면 잎 커져요. 몸속에 있는 걸 에너지를 많이 부풀리겠죠. 올해처럼 가물어 버리면 이 여기 있는 에너지를 활용을 못해요.
활용도가 떨어져요. 그러면 어떻게 잎 센티미터가 작아져요. 작아진다면은 넓이 방향이 이미 작은 거를 예견할 수 있다는 거죠. 작년보다 강수량이 적다. 그러면 이 지금 일어난 이 현상을 보면 우리나라에 있는 전체에 있는 산천초목, 산에 있는 전체의 나무들이 잎 센티미터가 작아서 이 번 형태에 가까운 형태로 바뀐 거죠. 이 번 형태. 이렇게. 그런데 이 시기마저 지나고 나면 또 달라져 버려요. 뿌리가 발생해. 뿌리 양도 줄어든다는 거예요. 삼 번 같은 경우에 이 현상이에요. 좋았다가 잎에서 영양 이동을 안 하니까 얘는 밑에서 못 오고 하니까 힘이 뚝 떨어져서 잎 폭도 줄어드는 거예요. 일 번 공식으로 엽면 시비 해나가다가 안 해버리면 이렇게 딱 바뀝니다. 마늘에 기비, 큐비, 기비하고 엽면 시비 열심히 해다 딱 떠버리면 이런 식으로 바뀝니다. 넓이는 늘어다가 높이가 딱 없어져요. 밑에 있는 비료 다 먹고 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말라졌겠죠. 말라서 굶어 죽는다는 거예요. 이 비료가 없어서. 그렇게 되면 완전히 다른 형태의 형질이 나온다. 이게. 그리고 사 번 공식에 해당하는 거는 이 사 번 같은 경우에는 아주 왜소한 과실이 생산되는 거죠. 잎 센티미터가 이게 팔 센티미터에 십육 센티미터 되기 때문에 아주 적은 게 나옵니다. 이건 나무를 파보면 뿌리가 거의 없어요. 그 전에 좋았더라 해도 한번 열매를 왕창 달아가 수세가 딱 떨어지면 이런 현상이 나타나요. 근데 회복시키려면 땅을 파무리 파서 비료를 준다고 해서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잎의 행동으로서 지하부에 영향을 많이 내려줘서 뿌리를 뻗쳐가지고 그 뿌리가 활동을 시켜야만 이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 우리 키위 하시는 어르신 저.